아 씨발, 녹음했는데 다 날라갔다. 오늘의 맵은 이스박, 서버는 도쿄였습니다. 아니 1시간 녹음했는데 다 날라간 거 진짜 개바잖아. 일단 3라운드 재활용 라운드였는데요. 아 물론 전 재활용할 건 제 대갈통밖에 없으니 셰이프를 샀습니다. 일단 옆에 전진 나온 거 조심하면서 옐로우 쪽으로 피망을 날려줍니다. 아 아까 이 말도 했었는데 바이퍼는 하버를 평소에 하지만 오멘을 했으니 대충 연막을 깔아줍니다. 세이지가 있으니 옆에는 벽을 쳐줄 거라 믿죠. 그리고 바로 연막 안으로 무지성태를 타보죠. 뭐야, 이걸 성공한다고? 비상 비상 총기 고장! 아니 이건 좀 진짜 개바. 사실 이날 듀오인 제트가 컨디션이 좋아서 버스 좀 탄 판이었습니다. 아, 난 왜 이걸 세 번째 보고 있는 거지? 이래도 열심히 하는 팬유가 보고 싶으면 다들 구독 좋아요. 암튼 뭐 가벼운 버스 타면서 이번에도 3라운드랑 다를 거라고는 채 갈려버린 멘탈 말고는 차이 없는 판이었는데요. 아까랑 똑같은 세팅을 해줍니다. 이번엔 아까와 달리 주방으로 텔을 타보죠. 아, 목 아파. 왜인진 모르겠지만 여기서 데이터도 소바를 잡아주고요. 총기가 또 고장날 뻔했지만 아무튼 오멘도 잡아줍니다.
여기야!
네, 이날은 개쓰레기 프리모디움을 산 날이었는데요. 아무튼 이 팬텀이 너무 좋으니 이 팬텀도 한번 써보는 중이었습니다. 스크린에서 얼타던 소바를 잘라주고요. 별 기묘한 텔을 타며 이쪽에 자리 잡아줍니다. 네, 남은 들은 한참이 지나고 나서야 한 백업을 왔는데요. 위에 있던 킬조이는 잡았지만 바이퍼에게 죽어버... 아니 근데 이건 바이퍼가 킬조이 여기 있는 거 절대 모르는데? 순식간에 수비로 넘어 A의 상대팀이 오는 상황이었는데요. 앞에 연막을 깔고 전진 나가봅시다. 상대가 연막 속으로 총을 쏠 때 빠르게 나가서 잡아봅시다. 뭐 그 뒤로 가볍게 승리했어요. 네, 저희 팀 매치 포인트의 상대는 A를 뚫은 상황. 궁을 타서 뒤를 노려보죠. 앞에 있던 상대는 잘라주고요. 옆으로 가던 거 보고 동선 예측해서 헤드. 하필 이 타이밍에 텔 미스를 해버렸는데요. 아쉬운 거지 한잔해. 이 뒤에 별로판에 다크나이트의 느낌으로 캐리를 한 오멘의 빌드로 승리합니다. 네, 두 번째 판은 저 판에 이어서 또 아박이었는데요.
일단 mid lurking을 돌던 킬조이 잡아주고요. 개뽀로 뒤에 바이퍼도 잘라줍니다. 상대가 A main이 있는 듯한 전 백업을 네, 뭐 그냥 다 나가서 이겼고요. 다음 라운드에서는 아웃로로 보고 있었는데요. 이런 아웃로를 어떻게 막으려고? 상대가 다 A를 와서 백업을 왔는데요. 잠시 빠졌다가 눈총을 쓰고 넘어가줍니다. 그리고 천천히 가서 상대 제트를 잘라주고요. 앞에 있던 소바도 자르고 이를 써 자리를 옮겨줍니다. 샷 미스로 아쉽게 세이지를 놓쳤지만 어찌저찌 저는 생존했습니다. 왜 살았냐 이걸? 여러분, 제가 두 명을 사라지게 만들어 볼게요. 얍! 상대가 buy round여서 중갑을 써 한방에 죽지 않았는데요. 서로 한방 싸움인 상황. 상대가 오른쪽으로 와 아쉽게도 패배. 네, 그 뒤로 쭉쭉쭉 밀려서 어느새 10라운드. 그런데 여러분, 제 팬텀 보세요. 제트 팬텀 예쁘죠? 에임이 탭댄스를 되게 잘 추는데요. 아주 그냥 자기 주장도 강하고. 희대의 사기 스킬 눈총을 깔고 peeking을 해봅니다. 찔끔찔끔 대는 상대 제트를 자르고요. 빠졌다가 다시 나와서 상대를 잘라줍니다. 그리고 남은 적은 하나이다. 네, 사실 이날 레이나 뽑기에 실패한 날이었습니다. 5대5인데 이걸 실패? 뭐 다들 그럴 때 있잖아요. 잘 안 풀릴 때. 그냥 그런 날인갑다 했죠. 전 그래도 샷이라도 안 맞으니 그냥 일선 빠르게 써서 사이트 들어가긴 했어요. 제가 먼저 들어가서 죽어주면 트레이드 내줄 수도 있고요. 근데 뭐 상대는 사이트에 아무도 없냐? 어우, 빈집털이. 일단 노컨을 먹어야 안전하니 전 노컨을 먹을 겁니다. 어쩌다 보니 다 우리 팀이 정리한 상황. 진짜 할 거 없네. 못하고 잘하고를 떠나서 진짜 할 게 없단 게. 여기까지 본 힘들 다 저때 걸 꾹꾹.